장나라, 내연녀 한재이 승진과 동시에 해고, 복수 시작 굿파트너 종합, 호요버스 원신 오 자면, 매년 오성 캐릭터 한 명 무료 제공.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인물관계도부터 줄거리 몇 부작 등장인물 한 눈에 유혜정, 얼굴 썩은 성괴 면전 막말에 오열, 사람 공포증 생겨 머니. 안치용 단독 초대 대통령 이승만 부부 광복 전 워싱턴디씨 저택매입 실체. 안창호 삼십이억 육천오백팔십사만 원 재산 신고, 육 년 새 십사 점 육억 늘어. 스웨덴서 엠폭스 변이 첫 확진, 국제적 확산 가능성 시사. 음바페 데뷔골, 레알 마드리드, UEFA 슈퍼컵 최다 육 번째 우승. 영상 최연소 삼십 홈런 삼십 도루 김도영, 라커룸서 양현종과 교가 불렀다. 쿠로게임즈 명조, 일 점 이 버전 업데이트 실시.